다크 오리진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다크 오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다크 오리진은 2인용 맵이기도 하고 전진 배럭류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의식을 하고 있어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씨발 깜짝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디 이렇게 하니까 알아보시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주면서 인구수 9대 서플라이 디팟. 여기서 선택인데 만약에 그 상대가 전진 barrack, 전진 게이트를 안 했다고 가정하면은 그냥 11barrack을 해도 돼요, 정상적으로. 근데 아, 난 뭔가 상대가 좀 전진 barrack, 전진 게이트를 했을 것 같아 라고 의식을 하면 10barracks를 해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상형 차이긴 한데 이번에는 10barrack 한번 보여드릴게요. 10barrack, 인구 10대 짓는 barrack. 이렇게 하면서 barracks가 이렇게 지으면은 최적화하면은 18초에 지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래 16초에 올라가는데 이게 최적화를 빡세게 하면 16초에 올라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1barrack이 한 24초, 5초에 올라가니까 8초가 빠른 셈이죠. 근데 정찰이 안 오네요. 원래 probe가 와야 되는데 안 오면 10barrack 12가 싸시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이 안 오네요. 이러면 본진 게이트도 의식을 해야 돼요, 지금. 2인용 맵에서 정찰이 안 온다. 이거는 좀 신기하거든요. 본진 한번 보고 없네요. 뭐 정상적으로 간다 하면 상관없어요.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살짝 꼼꼼하게 여기 하면은 안쪽 게이트도 보이거든요. 아니네요. 이렇게 전진 barrack을 안, 전진 게이트를 안 하면은 10barrack 할 필요가 없다. 그냥 11barrack 하면서 일반 4인용 맵과 똑같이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 2인용 맵에서 토스가 좋다고 하는 게 초반에 겐세이를 많이 해서 좋은 건데 이게 뭐 견제 없이 정상적으로 가면 테란도 뭐 크게 나쁠 건 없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생더블인가? 일단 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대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 게이트 있네요? 코어가 완성돼 있을까요? 완전 자연빵이네요. 이러면은 4인용 맵처럼 하시면
붙어볼까요, 송이?
이거 더블이에요. 이거 더블이거든요? 엠베러시. 가차없이 엠베러시. 지금 probe 안 찍는 거 봤죠? 가차없이 엠베러시. 엠베러시 하고 TT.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토스 아다리 꼬이거든요.
이거 취소 잘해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vulture 하나 찍고 일꾼 하나 다시 가세요. 어차피 dragoon 뛰거든요. 어차피 dragoon 뛰기 때문에 이거 어택 시켜놓고 command 하고 일꾼 하나 갖다 놓고 컨싸움하면 테란도 나쁘진 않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고 서플 짓고 벙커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빼주고 머신 샵. 그쵸? 이거 자체가 테란이 나쁘진 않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우! 이러면 서플 지었죠? 벙커 지어줘야 돼요. 오, 들어왔죠. 이렇게까지 막 dragoon이 까불면 탱크러쉬 해도 되긴 하거든요. 일단은
부속 건물 완성.
탱크 하나 찍고, 자꾸 까부네요. vulture 한 마리 쌩 까볼게요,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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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러면은 mine up 누르면서 업테란 가야 돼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잠깐만, 상대가 좀 하네요. 로보틱스를 여기다 지었네? 잠깐만요. 이러면은 탱크 찌르기로 바꿀게요. 왜냐면은 로보틱스가 너무 전진돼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뭔 말이냐면 저걸 깨버리면 토스도 답이 없어지기 때문에 원래는 업테란 할라 했는데 지금은 탱크 찌르기 한번 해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 찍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mine up을 찍어야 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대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5marine 탱크 러쉬 가면 되거든요, 지금은. 오, 살짝 볼게요. 지금 dragoon이 안 나왔죠? Dragoon이 지금 안 나왔죠? 이러면은 탱크가 쭉쭉쭉쭉 가면 되고, 지금 one fac에서 armory 올려주면서 이게 막히더라도 후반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Armory랑 가스는 세트고 러쉬 가자! 뭐야? 뭐야? 이러고 서플 안 막히게 지어주시고 쭉쭉쭉 가서 dragoon 하나 제가 집중을 못했네요. 잡을 수 있었는데. 이러고 엠베드 하나 지어주고. 자, 그리고 센스있게 이 구석, 이 밑으로, 이 밑에 세 번째 다리 마인 하나 깔아주고.
연구 완료.
이거 닿네? 오! 이게 다? 나이스. 자, 천천히 갈무리 하면서 마린이 앞장서야 돼요. Siege mode up 눌러주고. 근데 이게 알아둬야 할 게 로보틱스가 앞에 있거든요? 아, 선리버네요. 이거 깨면 돼요, 그냥 여러분들. 깨면서 two fac 늘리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히려 본인이 입구를 막았어요. 잠깐만. 어?
이거 컨싸움 mine 깔아줘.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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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아우 아! Reaver 잡아. 컨싸움 vulture 컨 mine 제거해주고
연구 완료.
쭉쭉 빼. 그렇지. 아! 조졌다. 자, 이러면은 골리앗 찍고 turret 좀 지어야 돼요. 지금 수비해야 돼요, 여러분. 잠깐만. 제가 좀 오버를 했네요. <clears throat> 이러면서 factory 4개까지. 지금 하나 알아둬야 할 게 뭐냐면 상대가 dragoon을 다 잃었고 reaver도 체력이 없기 때문에 공격 오기가 좀 빡세요, 상대 입장에서. 그리고 플러스 저는 일꾼을 꾸준히 찍었기 때문에 제가 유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triple도 느릴 거예요, 지금. 이러면서 수비적인 스탠스 취해주시고 5factory, 요즘 유행인 5factory. 아이고, 공업을 안 찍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괜찮습니다. 이러면서 벙커 많이 넣어주고 아주 좋아요. 오네요. 이러면서 factory 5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제가 유리한 게 dragoon 다 잡았고 소모 다 시켰고 제 일꾼을 빵빵히 뽑아놨고, 이건 일부러 이렇게 온 거예요. 선빵 때리려고. Two reaver. 오, 이거는 좀 수리를 해야겠네요. 골리앗 4마리까지 찍어주고 지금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대기. 지금은 reaver랑 observer만 잘라주면서 천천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일업이 느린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크게 상관은 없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뭐 이게 경기에 막 지장이 가거나 하진 않습니다. 지금 뭐 할 거 없어요.
부속 건물 완성.
Vulture speed up 눌러주고 reaver 쌩까기만 조심하시면 돼요. 지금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reaver가 안 온다. 여기에 reaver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이때 여기 딱 뭐야, nice 컷. 이건 뭐 개꿀. 이러면서 안정적이게 turret 하나 좀 지어주고 여기다 하나 지어주고, 그리고 vulture 나온 거는 이게 딱 mine 깔아주고 쌩까기 되게. 본진 스캔. 아둔 없죠? 아둔 있죠? Templar Archive랑 forge 없죠? 게이트, 뭐야, 밑에다 짓나 보네요. 게이트 6개. 이거는 타이밍을 맞겠다고 하는 건데, 이러면은 공격 가는 척을 하면서, 그거 멀티 먹으면 돼요. 좀 뽑아주시고 서플 또 지어주고, triple 먹기 전에 starport 올려주는 게 좋아요. 이런데도 딱 mine 깔아줘서 변수 아예 없게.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에 웬만하면 옵저버 있거든요.
업그레이드 완료.
스캔. 없네요. 이러면 여기까지 전진해서 랠리 포인트 바꿔주고 탱크 냅두고 다 빼. 이러고 데컴. 옵저버가 없다는 건 데컴을 해도 된다는 거거든요. 리버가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네. 아! 그렇지. 아! 아! TT. 이러고 데컴. 괜찮아요. 아까 옵저버 여기 있었죠, 방금? 스캔. 안 보이네? 이러면 거리재기로 먹으면 돼요. 잠깐만. 토스 자만고릴라. 최대한 멀리 있는 거 먼저 때려. 오케이.
업그레이드 완료.
이러고 2럭 돌려주면 됩니다. 천천히. 그냥 수비 한번 해주고 천천히. 옵저버 여기 있죠? 바로 잡으러 출발. 앞쪽 많이 깔아주고 스캔. 이런 식으로. 이런 토스도 답답하거든요. 마인만 살짝 깔아주고 또 짓고. 지금은 Templar Archive를 안 지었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러면 토스도 한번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괜히 오버하지 말고 수비 스탠스 이런 식으로 해주고 수비적으로 command 완성. 일꾼 보내주고 2럽 찍어주면 이게 오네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터렛 이렇게 두 개 지어도, 두 개, 세 개 이렇게 지어도 돼요. 피해만 안 받으면 되거든요. 지금은 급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서 천천히 3가스 파주고 팩토리 8개까지 팡팡팡팡. 지금 뭐 크게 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팩토리 팡팡팡팡 늘려주시고 견제만 안 당하게 이렇게. 의미 없어요. 터렛 많아요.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딱 빼주고 1kill 게이득 세 마리 붙여주고 터렛 마인 좀 깔아주고 머신 샵 3개 해주고 랠리 포인트 바꿔주고. 지금은 이제 토스가 답답해서 셔틀 견제 많이 할 거거든요. 그거 조심하고 정면에 항상 옵저버가 있어요. 스캔 없네? 스캔. 옵저버를 안 두네. 잠깐만. 저렇게 리버 방치시켜 놓은 건 잡아야 돼요. vulture 몸빵 하면서 골리앗은 셔틀 점사.
부속 건물 완성.
이게 안 죽어? 일단 대기. 이러면서 vessel 하나 찍어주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러쉬 나가면서 4컨 먹어야 되니까 command 하나 지어주고 터렛도 안 지었네. 상대 지금 넥서스가 몇 개 있지? 볼게요. 뭐 4개밖에 없네요. 스캔. 오, 셔틀 많아요. 잠깐만. 이러면은 터렛 도배해주는 게 좋아요. 그냥 이런 식으로. 괜찮아. 탱크 하나 여기 냅두고. 자, 이러면서 또 옵저버 정면에 있나 확인. 여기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오넥 폈네요. 뭐야 이거. 옵저버가 없네요. 뭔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밖에 없기 때문에 미리 가서 라인 잡아놓고. 지금 뭐 8시 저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상관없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렛 이빠이 까는 게 좋아요. 이거 재활용 안 되게. 어플 찍어주고. 일로 오네? 잠깐만. 이거 맞나요? 탱크 시즈 모드. 탱크 또 뽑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로 오면 thank you인데? 어? 예? 예? 잠시만요. 하템.4, 하템.4, 하템.4. 예? 하템.4. 에? 뭔가요? 자, 이러고 3팩 머신 샵인데 가스가 남죠. 그러면은 머신 샵 4개. 스캔. 이러면은 센터 진출. 천천히 vulture 한 마리 7시 보내놓고 갈무리.
업그레이드
이거는 그냥 센터 싸우면 게임 끝나겠네요. 2일업 됐어요. 자, 천천히 정면 조여놓고, 일단 이 정면 조여놓고, 이렇게 정면 조여놓고 터렛 이빠이 깔아놓고 탱크 한 마리 놓고.
부속 건물 완성.
Dragoon이 없죠. 퉁퉁이로 싸우세요. 이거 끝났죠? Dragoon 없어. 퉁퉁이로 골리앗 좀 섞어주고, 그래서 command 보내주고, 또 터렛 도배해주고. 그 메인 병력은 이게 센터 지켜주시고 터렛 막 가세요. 그냥 이렇게. 그리고 서브 병력으로 출발. 천천히 병력을 이렇게 막 세네 마리씩 눌러놓으세요. 이렇게. 어우, 하템.4, 하템.4. 이게 센스입니다. 자, 이러면서 추가 병력들은 이렇게 하고, 병력 돈 남죠? 눌러놓으세요. 미리미리. 하고 또 터렛 이렇게 미리미리 지어놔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 뚫어놨네.
이게 센터는 이런 식으로 가둬놓기만 하고 어차피 이게 멀티 없거든요 지금. 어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대도 지금 발악을 하는데 템점사 피해주고 또 하이템 있나 보네요. 템점사 잘하쥬. 또 추가 병력 땡겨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인 깔아주고 업글 찍었죠? 어우, 스톰 딱 피해주고 이러면서 멀티 돌아가고 센터는 이렇게 지금 마인으로 이빠이 깔아놨기 때문에 안 뚫려요. 터렛 또 막 지어주세요. 이렇게 막 괜찮아. 이렇게 막 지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깼으면 돌아오고 스캔 스캔. 병력 여기 있네요. 여기 미네랄 뒤에서 닫거든요. 언덕 아래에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돈 남을 땐 골리앗 탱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격. 이거는 게임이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터렛 또 이빠이 깔고 병력 빠졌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일로 오네요. 전병력 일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터렛 또 막 가세요. 이렇게 그냥 무지성으로 깔아세요. 이렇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이거 지키러 가자. 잠깐만, 병력 어딨어? 병력 여기 있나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나봐요. 일단 이거 지키러 가고 마인만 깔고 또 빼세요. 이렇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건 또. 상대도 견제를 열심히 하는데 뭐 괜찮습니다. 지금 멀티 다 깼거든요. 아, 넥서스는 깨야 돼. 그렇지. 빼주고 탱크 좀 주고 다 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로 또 파템 점사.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이러고 또 병력 뽑아주고. 그냥 이럴 때는 병력을 멀티 쪽에 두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그냥 괜찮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땡겨주고 뭐 급할 필요 없어요. 스캔. 뭐 캐리어 이런 것도 아니어서 이렇게 정면에 두시면 됩니다. 또 견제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골리앗 탱크 배치해놓고 무한 터렛 이런 식으로. 지금은 이렇게 하면서 풀어나가면 됩니다. 터렛만 깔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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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야, Vulture 달려가서 하템 점사 컨트롤 컨트롤 광산업 찍고. 토스도 최선을 다 하고 있는데 뭐 크게 의미 없어요.
아군이
터렛 도배해주고 이거 High Templar 툭 툭. 아이고 아이고 셔틀도 돈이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탱크 한 3마리 냅둬주고 괜찮습니다. 골리앗 한 마리 두고. 지금 보면은 가스 많죠? 가스 다 빼세요. 얘네 다 일로 보내. 괜찮아 괜찮아. 5마리씩 눌러놓고 스캔. 이제는 토스가 나갈 거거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천히 하면 돼요. 뭐 할 거 없어요. 터렛 좀 도배해주고. 아이고 병력 쌓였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편하죠. 일꾼 좀 붙여주고, 일꾼 또 하니까 또 별 뽑아주고, vessel 하나 찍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또 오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안 돼요. 터렛 지금 이빠이 깔아놨어요. 지금 이제는 견제 잘하노가 아니라 지금 이거밖에 안 해가지고 게임이 끝났어요. 봐봐요. 여기 먹지도 않고 있지. 일로 온다고? 반겨줄게. 일로와. 반겨줄게. 일로와. 자, 셔틀 점사. 셔틀 점사. 아이고, GG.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토스도 빠르게 이 센터 라인을 뚫어야 되는데 탱크가 얼마나 인지를 몰라가지고 이렇게 딱 라인 잡으니까 게임을 수월하게 풀어갈 수 있죠. GG. 규리아 슈에라고요? 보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